자, 봅시다. 그래프를 한번 싹 그려볼까요? 그러면 이 친구를 일단 fx로 놓고 f'x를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살짝은 좀 그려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해보고 싶다. 그지? 그럼 빼기로 묶어내면 이런 느낌. 여기서 3x, 그러니까 3과 1, 1, 1 이렇게 되겠네. 그럼 3x 플러스 1에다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. 그러면은 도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여기는 빼기 3분의 1에 여기는 1이 되겠죠. 그럼 짜짜짜짜 짜짜짜 감소 증가 감소니까 원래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. 그 우리가 뭐 자세히까지는 안 그래도 괜찮겠지만 대략적으로 얘는 0, 0이 한 요쯤이, 아, 1부터 갈까? 1, 1,1 정도를 지날 것이고, 됐나? 그 다음에 뭐 한 0, 요쯤 있다고 치면은 0,0쯤 되겠네요. 됐죠? 그러니까 요런 느낌의 그 축을 갖는 거지. 요렇게. 요런 느낌의 축을 갖고 있는 거죠. 됐나? 그 상태에서 얘가 나오니까 얘는 요렇게럼 생겼을 거 아니야. 요렇게럼. 요렇게 생겼죠. 요렇게. 됐나? 그러면 요렇게 연장시킨다고 봤을 때 요 넓이랑 요 넓이 두 개 구하라 이 말인 거죠. 됐습니까? 이 그래프를 굳이 이게 그린 이유는 그래프를 한번 따져보면 훨씬 괜찮거든. 오케이? 요런 그래프를 갖는다 이 말이죠. 그럼 난 여기랑 여기 교점만 알면 된다 이거죠. 여기 0,0을 지나갈 거니까. 그럼 요부터 요까지는 직선 빼기 곡선, 요부터 요까지는 곡선 빼기 직선, 위에서 아래 거 빼면서 해결하면 된다 이 말이죠. 그럼 이제 갖다 놓고 가는 거지. 마이너스 x 세제곱 얘랑 마이너스 x랑 같아야 되니까 다 오른쪽 넘어갑시다. 요렇게 되겠죠. 그럼 x로 묶어내면 x제곱에 x 요렇게 될 거고 x, x 빼기 2에 x 더하기 1 되겠죠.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인 거라. 마이너스 1, 얘는 2,가 되는 거죠. 됐나? 그럼 이제 가볼까? integral 딱 때려봅시다. 자, fx를 적분할 건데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직선에서 곡선을 뺍니다. 됐나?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는 곡선에서 직선을 뺍니다. 됐죠? 오케이. 그러면은 얘만 우리가 빼기 2x로 바꿔주면 되겠고 얘만 더하기 2x로 바꿔주면 되겠네요. 가자. 4분의 1의 x 4제곱, 3분의 1의 x 세제곱, 그 다음에 x의 제곱.
여기는 빼기 4분의 1의 x 4제곱, 3분의 1의 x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요렇게 만들어주자고. 됐나? 그러면 0 빼기 빼기 1 넣으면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1 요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2 넣으면 4분의 16 3분의 8 더하기 4 요렇게 되겠죠. 해결합시다. 얘는 빼기 4일 거니까 빼기 4랑 빼기 4 날라가 보세요. 그 다음에 3분의 8과 3분의 1, 근데 여기 빼기다. 얘는 빼기겠네요. 그럼 3분의 8에서 3분의 1을 빼세요. 그럼 3분의 7만 남겠지요. 그 다음에 4분의 1에서 1을 빼세요. 빼기 4분의 3만 남겠는데 그게 플러스로 이렇게 나오겠네요. 이 친구 통분만 할까? 12로 할까요? 4, 7에 28 하나에다가 더하기 3, 3은 9죠. 따라서 12분의 37 요게 정답이네요. 답은 2번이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